이 집은 그 중식 중화요리집입니다. 아까 들어오면서 아시겠지만 가족 모임 많죠. 막 지금도 약간 바깥이 약간 시끄러울 정도인데 그렇죠.
왜 너는 무슨 축구 경기가 하는 줄 알았어요.
무슨 코스 요리가 유명한 집입니다. 코스 요리를 먹어볼 텐데 첫 번째로 전가복, 어양동고, 그 튀김옷이 얇고 그래서 육즙이 나온다고 그래서 육즙 탕수육.
맛있겠다.
그다음에 이제 삼성 짬뽕 새로 출시된 건데 저희 한번 맛보라고 이제 주실 것 같은데 아스파라거스 안심 궁금합니다.
아스파라거스 안심?
중화요리식 아스파라거스 안심은 어떤 맛일까 궁금한데 그것도 시켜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맛을 다지기 위한 네 가지 사품 냉채라고 합니다. 자, 와, 네 가지 정갈하게 입맛을 돋궈줄 냉채. 관자 요리와 그리고 이제 오리알인데 모양이 그 소나무의 심지 같다 그래서 송화단이라고도 이름을 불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고기를 얇게 써는 장육, 그 해파리 냉채. 에피타이저 같은 개념의 입맛을 돋궈주는 네 가지 냉채가 나왔고요.
알겠습니다. 전가복
소스 올리니까 바로바로 나와요.
와우.
올려드릴게요.
바로바로, 오, 이게 전가복이죠?
대박인데요?
오, 바로바로 나오니까 좋네요.
네네.
와, 진짜 이 전복 실한 거 보세요. 야, 전복이 보기만 해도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손님 오시면 이렇게 전가복은 이렇게 직접 서빙해서 잘라주시는 거죠.
네네. 저희 모든 손님들한테 다 이렇게 잘라주세요.
송이버섯도, 이게 송이버섯이죠?
네네. 자연송이 들어가 있어요.
송이버섯, 자연산 송이?
네네.
자연산 비싼데? 일단 그래도 에피타이저 개념에 젓가락으로 만져도 입이 침이 고이네요.
네. 아, 기대돼요.
아, 새콤함이 입을 자극시키면서 식욕을 북돋아주네요.
되게 깔끔한데 맛이?
네.
이거 먹어봤나? 신기하다. 달걀, 계란이 어떻게 이렇게 투명 느낌도 나죠?
오리알, 오리알. 우리 알고 있는 그 오리알 맛이죠? 고소해요.
계란 같지 않고 약간 젤리 느낌 같아요.
그다음에 관자. 이 관자에 이게 무슨 알이지 이게? 먹어볼게요. 먹으면 알겠지.
맛있다. 얘는 무슨 고기예요?
장육이라고 하는데 소고기죠.
맛있다.
고기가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러운데요?
새우까지 먹어볼게요. 이제 이걸 먹고 스타트하는 거죠.
어떠세요?
맞습니다. 전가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복 보세요. 아, 이거 재료가 이 실하다는 걸 딱 보시면 알 거예요. 아, 이게 그 비주얼적으로만 봐도 이 전가복은 그 재료를 아끼지 않았다 라는 생각이 딱 들고, 이 전복 하나 크기가 잘라서 이 정도야.
가득 차 있어요.
이 전분으로 만든 이 양념이 재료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과하지 않아요. 그래서 재료 본연의 맛이 느껴지는 그런 전가복의 맛입니다.
전복도 이렇게 죽어. 와.
자연산 송이도 아끼지 않았어요. 재료가 싱싱하지 않거나 부실하면 다른 것들이 향이 강해지게 됩니다. 그걸 숨기기 위해서, 그걸 감추기 위해서 내 자신 있게 이 집은 워낙 재료가 좋기 때문에, 신선한도가 좋기 때문에 재료도 아끼지 않고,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재료가 맛있네, 다.
예.
실례하겠습니다. 어향동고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게 어향동고 표고. 오, 안에 표고가 엄청 큰 게 들어있네.
오, 뭐 있네?
네, 표고버섯 사이에 새우살을 채워가지고 한번, 네네, 한번 튀긴 거예요.
새우살을
표고버섯. 아.
별미네. 감사합니다. 어향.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향은 그 중국 소스 중에 하나고, 동고는 표고버섯. 그죠? 그 안에 새우살을 넣었다.
으깨서.
야, 이 표고가, 와, 이 안에 새우살 들어간 거 보세요.
와, 대박인데, 이거?
이야, 이건 표고가 원래 이렇게 큰가?
<laughs>
뭐지? 왜 이렇게 커? 와.
근데 뭔가 진짜 많다.
요리의 재료와 이런 것들을 아끼지 않았다라는 걸 수 있죠.
피망, 그러니까 버섯, 채소, 각 채소 다 있고요.
예, 은행도 들어있고요. 표고, 이 큰 표고를 썰어서 그 안에 새우살을 가득 채워넣었어요. 와, 이거는 뭐 어향동고.
소스 맛있다.
이 집의 철학이 정말 재료 본연을 충실하네. 그러니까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네요. 아, 부드럽네, 모든 게 다. 기분 좋아지는 집인 게 재료의 신선함이 진짜 그대로 담겨져 있어서 너무 좋네요, 진짜.
와.
나중엔 살짝 매운맛도 씩 올라오네, 살짝. 기분 나쁘지 않게 딱 좋게.
저는 여기 내용물 이 소스랑 한번 섞어보고 싶어서.
아, 그렇게?
왜냐면 여기 안에 있는 게 여기 또 없잖아요.
신박한데요?
그러니까 뭔가 무슨 느낌인지 전복이 없으니까 여기 또.
괜찮나요?
제가 새로운 메뉴를 개발했네요, 제가.
이거 또 직접 재창조해서 드시네요. 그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laughs> 오!
이게 그 새로 출시된 아스파라거스 안심.
Asparagus 안심 스테이크.
저 아스파라거스 좋아하거든요. 아스파라거스 안심.
오!
드디어 그래요?
고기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그 정도예요? 아니, 안심은 원래 부드럽긴 하죠.
근데 옛날에도 저 약간 요런 비슷한 게 약간 중국집 먹는데 고기가 되게 질겨가지고.
뭐요?
그죠?
그릇 녹는데?
와.
안심은 원래 부드러운데 더 훨씬 더 부드러워요.
약간 중국식 갈비찜 같은 느낌도 나고.
맞아요. 이 버섯도 너무 부드러워. 아스파라거스 잘못 먹으면 질기잖아요.
소스도 맛있다.
아스파라거스 안심도 겉에 아니 양념이 재료를 도와주고 있어요.
네.
근데 전혀 재료를 이기지 않고 재료 안에서 놀고 있어요. 근데 이 고기의 궁합도 딱 재료를 살려주기 위한 궁합이 절묘해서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왜 그 코스 요리의 강자 맛집인지 알 것 같아요.
코스 요리를 먹어봤고요. 이제 식사를 마무리하는 거는 탕수육도 먹어봐야 되죠?
실례하겠습니다.
이 집이 또 어이구, 두 개.
오! 아깝다. 환불돼요?
저희의 소중한 탕수육 하나가 뚱 하고 떨어졌어.
<laughs> 아깝다.
아니 이런 사태가.
죄송합니다. 너무 신선해서 뛰었네, 고기가.
이거는 오, 아 고기가.
<laughs> 살아있잖아.
<laughs> 아 브라이언, 아 자기가 살으려고.
진짜 살아있어요.
야 브라이언 씨 재밌네요.
<laughs>
저 500원 빼주셔야 돼요. 와 이거 낙지가 통으로.
이건 아쿠아리움인데? <laughs> 대박인데 뭐?
와, 예. 야, 아 이거를, 아 이거 나
낙지 요거 다 잘라 드시면 돼요.
아, 낙지, 낙지, 그죠?
보세요. 낙지가 통으로 살 한 마리 들어가 있어요. 삼선 짬뽕인데 <clears throat> 통낙지가 한 마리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진짜 이 집은 재료의 끝판왕이군요. 재료를 아낌없이 쓴다. 얼마나 재료가 훌륭하고 많으면 탕수육 하나가 도망갈 정도. <laughs> 너무 많다 싶으니까 자기가 하나 희생하고 떨어져 나갔네. 낙지가 한 마리가 다들 아
깔끔하다.
자극적이지 않다.
해장하기 좋은데 이거?
우리 대표적인 식사메뉴 삼성 짬뽕 이 맛은 어떨지 한번 제가 한번. 불맛이 확 나면서 아, 저 밑에서 올라오는 싹 올라오는 칼칼함이, 이야,
면 되게 좋아, 면. 맛있다 이거.
아 불맛 제대로다.
아, 이 프로 너무 싫다. 살찔까 봐. 나 진짜 형 한 1년 뒤에 모습 보고 싶어요.
<laughs>
27kg 찔 것 같은데. <laughs>
뭐 일단 좋은 건 1년 뒤에도 2% 할 수 있다는 게 고마운 거고요. <laughs> 1년 뒤는 내가 안 잘리거나 2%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면 추가할 일이고 모르죠.
네.
또 그때는 1년 뒤에는 MC가 김원희 씨로 바뀌어 있을지도. <clears throat> 브라이언의 말이 원인이 돼서 임원희에서 김원희로 교체되는 그런 재밌는
아니에요. 그걸 원하진 않아요.
탕수육 찍먹 부먹 뭐 어떤 거세요?
찍어 먹는 스타일이에요.
찍어 먹는 스타일.
왜냐면 바삭함을 오래 좀 살리고 싶어서 저는 항상.
맞아요, 맞아요.
원래 돼지고기 오래 튀기면 되게 질기거든요. 근데
아, 이거 이 집은 생등심이에요.
네?
이 집의 이 육즙 탕수육이라고요.
진짜요?
생등심, 예, 소고기 생등심을 튀긴 탕수육입니다.
소고기? 아,
일반적인 탕수육이 아니고.
나도 되게 부드러워서.
예, 그러니까 저도 한번 탕수육 생등심으로 만든 육즙 탕수육이니까 육즙이 터졌습니까?
와.
야, 폭신한 거 봐. 벌써 만졌는데 젓가락 딱 집었는데 폭신함이 이거는 뭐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이게 돼지고기래요.
아니, 안 그래도 고기 색깔이 하얘니까 이건 돼지고기인데 왜 나한테 소고기라고 그래요? 소고기 탕수육은
나 아직 안 씹었어. 돼지고기네. 나 아직 안 씹었어요. 씹고 있는 중인가?
아까 형 말한 거 나왔어요.
아니, 그건 안 먹어보기 전이죠.
와, 이 프로그램 진짜 사기꾼이다, 진짜.
먹어보기 전이라고요.
그대로 내보내주세요. 아니면 나 소송 갈 거야.
아니야.
<laughs>
아, 이제 알겠네. 돼지고기네요. 돼지고기 등심이네요. 돼지고기 등심. 아, 이제 먹으니까 알겠어요.
그리고 안 그래도 내가
저 먹기 전에 말씀드린 거잖아요. 그래.
소고기라고 하는데 나, 근데 하얀 색깔인데?
아니요. 저는 안 먹었잖아요. 저는 이제 먹으니까 돼지고기예요, 돼지고기. 이제 먹으니까 알겠네요. 돼지고기 생등심이었어요. 소고기 생등심이 아니라. 네. 화나셨다면 화를 푸시기 바랍니다.
응.
저는 이제 먹으니까 알겠네요.
화난 게 아니에요.
제가 임원희의 미식전파사 MC인데 그걸 모르겠습니까? 돼지고기와 소고기 구분 못하면 돼지고기네요, 돼지고기. 아, 이 핑크빛 이 한. 그리고 탕수육은 돼지고기죠. 소고기보다는 돼지고기가. 야, 근데
아까 멘트는 형 소고기라고 했잖아요. 멘트는.
그러니까 제가 먹기 전에 정보로는 소고기를 들었는데
아, 예.
입맛을 못 속인다고 돼지고기가 맞네요.
아, 저도 딱 먹어서 이게 돼지고기 되게 부드러운데 색깔도 흰색이잖아요. 돼지고기는 익히면 하얘가지고.
그럼 주장을 강하게 하셨어야죠. 저희도 설득당하셨잖아요. 강하게. 이게 맞아요? 하고 그러기에 너무 주장이 약하셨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육즙이 터져요, 진짜.
네.
연근 야채 튀겼어요. 이거 연근 이렇게 바삭하게 튀기면 어떨까, 맛이?
아, 그러네요. 연근 튀김 처음 봤다.
와, 이거 아, ASMR? ASMR 맞죠? 진짜 바삭하다. 이거 연근 맞죠? 모든 재료를 의심하게 되는. <clears throat> 뭐 연근 모양은 깎은 무다 뭐 이런 얘기 안 하실 거죠?
이거 브로콜리 맞죠?
네, 브로콜리 맞습니다.
베이비 뭐 배추 같은 거 아니죠?
아니요. 코스 요리의 대가인 집답게 코스 요리도 맛있었고, 와, 짬뽕.
네.
와, 이제 재료의 끝판왕.
깔끔해요, 저는.
통낙지를, 낙지 맞죠? <laughs> 그래서 문어란 줄. 아, 저 조심하게 된다. 통낙지를 그대로.
문어예요, 문어.
통문어 얘기해. 통낙지. 문어 같은 경우에 이제 저와 함께 세 끼를 같이 했잖아요. 근데 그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와는 조금 더 다른 이미지였어요. 처음부터 어떤 거냐면 더 따뜻하고 더 다정하고 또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더 얘기해주고 싶어지는 그런 다정함이 있는. 그래서 그러니까 그 전에 안 좋게 생각했던 게 아니라 <laughs> 좀 그러니까 그게 더 인간적이고 그리고 브라이언 본인도 굉장히 마음이 여리구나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그 상처도 많이 받고 그래서 아까도 그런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되게 다정다감하고 좋아서 왜냐면 청소를 뭐 막 너무 광이고 뭐 이러면 뭐 냄새도 민감하고 이러면 굉장히 예민할 거라 생각하는데 전혀 그래서 그런 선입견이 있을 수 있어. 그냥 예민하겠다 조금 뭐 막 청소 깨끗하고 뭐 먼지 있으면 못 보고 그러는데 그게 자기 집에서 일만 뿐이고.
그죠, 그죠, 그죠. 아, 나가서는 저도 그냥 사람 되는 거죠.
그럼요. 뭐 만약에 제가 지저분하게 산다고 해서 저를 안 만나실 건 아니잖아요.
그죠?
뭐 그건 나의 라이프지 뭐.
그러면 형 공간이니까. <clears throat> 형 집에 놀러 가게 되면은 만약에 내가 딱 봤을 때는 나랑 라이프스타일 안 맞구나, 뭐 형 정리도 안 하신다 생각해도 그 형 공간이기 때문에 저는 터치 안 하죠.
네, 네. 그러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바로 브라이언 씨 같아요. 자기의 공간만 깨끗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 것뿐이고 남까지 그런 건 다 인정해 주시는 거고. 정 못 보겠으면 제 집을 청소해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아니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고 청소해달라는 얘기 아니고 청소해달라는 얘기 아니고.
비싸요.
네, 네, 네. 네, 뭐.
<laughs>
오늘 뭐 앞으로 계획하고 좀 듣고 싶은 게 브라이언 씨 계획하고.
우선은 <clears throat> 올해 계획은 그냥 전 그런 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막 이 작품 저 작품 뭐 새로운 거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거보다도 그냥 늘 해왔던 것처럼 살고 싶고 대신 뭐 우울하거나 다운되거나 그런 거만 좀 피하고 싶고 안 좋은 일들 피하고 싶고 근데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재밌게 즐겁게 살자. 옛날에는 뭐 저는 이 작품 할 거고요, 저 작품 할 거고요 이런 게 욕심 많았었는데 이제는 저도 이제는 40대 중반 넘어가면서
벌써 40대 중반이에요?
예, 그러니까 나도 그냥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 좋다 생각했죠.
맞아요. 그게 가장 기본적인 행복이 가장 중요한 행복이기 때문에
이건 또 뭐예요?
아이스 홍시예요. 저희 디저트예요. 맛있게 드세요.
신기하다.
가 나온 거죠. 자연 홍시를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자연 홍시잖아요.
네.
샤베트 모양 같아.
냄새 좋은데?
와, 이게 진짜 진짜 홍시라고?
와, 나 홍시 오랜만에 먹어봐요. 맛있다, 이렇게 먹으니까.
와, 기가 막히네요.
네.
와, 그냥 홍시잖아요. 와, 홍시에, 와. 이거 집에서 해보고 싶다. 이 홍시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저희 어머니 생각이 나요. 저희 어머니 홍시 좋아하시거든요. 홍시 이렇게 해드리면 저희 어머니 집에서 감나무가 있거든요. 그 감을 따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이게 살짝 물어봐야지.
근데 진짜 이거 계속 하면 살찌겠네요. 시즌 30까지만 가보세요. 그럼 형이 그럼 나이 한 70 넘지 않아요?
30kg 증량해서. 아, 그럼 그 브라이언 씨는 저희 프로그램 1년 뒤에까지 하고 있다면, 제가 또 MC로 앉아 있다면,
아, 저한테 지금 <laughs> 브라이언 씨 또 1년 뒤에 나와야죠. 이럴 줄 알고.
근데 나와야죠. 그 얘기 하려고 그런 거예요.
아, 진짜요?
<clears throat> 나와서 제가 얼마큼 살이 쪘으면 점검 1년 뒤에 점검. 이게 말씀을 토대로 나와서
그 모습이 재밌을 것 같아요. 저 초대해 주신다면 좋죠. 네.
그때는 그 브라이언 씨와 김원희 씨를 같이 초대해가지고 임원희 씨와 만나서 한번 초대를.
<laughs> 아, 그럼 김원희 씨 여기 있고 환희는 형 옆에 있고. 딱이네.
근데 그럴수록 재밌네요.
네.
임원희, 환희, 브라이언, 김원희. 와, 재밌다. 꼭 한번 이런 이벤트가 생기는 거니까 1년 뒤에 한번 저희 제작진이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좋아요.